명태균 카톡으로 여론조사를 5월 15일에 이준석에게 보낸 기록이 나왔습니다. 포렌식 기록 올려주십시오. 자, 이 포렌식 기록이 딱 나온 거야. 요거 보면 날짜를 좀 얘기해 주세요.
지금 저 생성 일시에 2021년 5월 15일 오후 3시 1분 58초라고 돼 있네요.
그렇지.
아!
그리고 수신자 읽어주셔요.
상계동 이준석.
그렇지.
<laughs>
기억상계동 이준석에게 보냈지.
정확하게.
5월 15일에.
네. 음?
뭘 보냈냐? 바로 PNR 보고서입니다. 바로 이겁니다. 미래한국연구소하고 머니투데이가 PNR에 의뢰한 여론조사 보고서야. 이것을 하루 전날 이준석한테 보낸 거야. 근데 이 공표 여론조사를요, 하루 전에 이렇게 누구한테 보내주잖아요?
예.
이거 불법입니다.
불법이죠.
예, 불법이야. 이준석 퀴즈 나와.
아, 이거 나왔잖아, 이제 증거.
빨리 나가.
먼저 가실래요? 먼저 가실래요?
빨리 나가.
<laughs>